그리고 내 문제를 나처럼 똑같이 고민해주는 사람 주변에 없어요, 솔직히. 그쵸? 아우, 야, 힘들겠다 하지만 내 마음만큼 그렇게 깊이 있게 공감해주는 사람 없어요. 내 자신을 내가 먼저 격려해주면 어떨까요? 거울 앞에 딱 서 있는 그 사람 격려해주세요. 사실 저는 역행자를 리뷰할 생각은 진짜 없었어요. 잘 나가는 책이고 많은 분들이 봤기 때문에 저는 이걸 리뷰한다는 생각을 아예 안 했다가 거의 마지막 째쯤 읽다가 깜짝 놀랐어요. 참고로 저는 이렇게 띠지 안 버리고 이렇게 책갈피를 써요. 띠지에 나온 문구들도 어떨 때는 제게 되게 힘을 주거든요. 거의 마지막쯤 읽다가 정말 제가 화들짝 놀라서 제가 블로그에 글을 하나 썼거든요. 그러면서 깊이 있게 생각하는 기회가 됐는데 요것 한번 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나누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 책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제가 자청님을 평상시 생각할 때는 자청님은 성공에 대해서 조금 쉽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 나는 사실 되게 힘든데 이런 생각을 좀 되게 했었어요. 그런데 책을 읽다가는 아, 이분도 그렇게 쉽게 하신 건 진짜 아니구나. 굉장히 많은 부분 자기를 푸시하면서 여기까지 왔구나 이런 생각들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분이 역행자의 단계 중에서 마지막 7단계에서 여기서 실패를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그런 자기계발서에는 중간쯤 넣고 마지막에는 격려하는 얘기로 보통 끝나는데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이분이 입에 담는데 그걸 마지막에 했다. 그리고 그 실패를 어떤 포인트로 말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깜짝 놀랐어요. 이 역행자 그 마지막 부분 제가 한번 좀 읽어볼게요. 당신이 만약 월 1,000만 원을 벌고 있다면 그 다음엔 1,500만 원이라는 목표가 생긴다. 하지만 이는 완전히 난이도가 다른 게임이다. 반드시 패배에 직면할 수밖에 없으며 여기서 인간은 성장한다. 우리가 목표를 좀 상향했다고 패배에 당연히 직면한다고 이렇게 당연히 말 써있는 거에서 저는 사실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뭔가 잘 됐다가 1,000만 원 정도 잃어서 1,500만 원 목표를 세울 땐 막 꿈에 부풀어서 막 성장을 꿈꾸면서 성공을 꿈꾸면서 나가는데 바로 이 자리에서 패배를 말하고 있어요. 자청님은. 단 한 경기도 패배하지 않은 테니스 선수는 없다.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축구 선수는 없다. 세계 최고의 운동선수들은 수천 번의 패배 속에서 성장을 반복한다. 그리고 전성기를 얻는다. 예, 맞는 말이긴 해요. 맞는 말이긴 한데 저도 사실은 이 책을 읽을 때 만약에 제가 그냥 평이한 상태면 그래, 맞는 말이지. 어떻게 패배를 안 하고 성장을 하겠어. 이렇게 했을 텐데 제가 이것을 읽을 때가 제가 정말 힘들 때였거든요. 10월, 한 11월 중순까지 그런 거 있죠. 한 1년을 두고 일어날 일이 한 달 반 새에 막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 의사결정, 자고 일어나면 의사결정. 내가 결정하는 거에 따라서 너무나 많은 다른 결론들이 나와야 되는 상황에 집안에서 아이들도 정말 인생일 때 정말 큰 문제들을 직면해서 엄마로서의 도움이 철실하게 필요한 그런 시간들을 그냥 폭풍처럼 겪었어요. 그때 이 부분을 읽는데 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순리자와 역행자의 이런 상황일 때 반응을 좀 정리했더라고요. 한번 볼게요. 순리자는 아우, 누구 때문이야? A 때문이야. 이건 쟤 때문이야. 또 야, 국가가 헬 조선이잖아. 우리 부모님이 못나서 그래. 누구는 처음부터 금수저들은 좋은 교육을 받잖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이런 순리자들은 제가 이걸 읽고 나서, 이건 책에 없는데 제가 읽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와, 이렇게 결정하면 정말 큰 문제는 지금 직면한 문제가 해결 안 되는 건 당연한데 더 큰 문제가 생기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경우에는 관계가 틀어지는 거예요. 누구 때문이야 하는 순간 그 사람의 관계 깨지죠. 우리 부모님 때문이야. 아우, 나는 진짜 완전 흙수저 중에 흙수저. 이런 순간 부모님을 원망하면서 부모님과 관계가 깨지고, 지금 사회 상황이나 정책 그거 탓을 하면 이 사회 부적응자가 된단 말이죠. 어느 것 하나 나한테 플러스 되는 게 없어요. 그럼 역행자의 입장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내 탓이야 할까요? 그래서 내 잘못 고쳐가면서 갈까요? 사실 내 탓이야 하는 것도 힘들긴 마찬가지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좀 더 높은 목표를 세웠으니 실패가 너무나 당연한 거야. 그래, 이제부터 뭘 보완하면 다음 레벨로 갈 수 있을까? 너무 신선했어요, 저는. 사실 저는 내 안에서 문제점을 찾으려고 할 때가 사실 종종 있거든요. 내 잘못이 아니라 내가 레벨을 확 높여가니까 문제없이 안 돼. 실패, 시행착오가 당연한 수순이야. 이렇게 결론을 내린다는 거죠. 너무 신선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패를 직면하고 어려움을 직면하고 시행착오를 직면하는 그게 당연하다. 그게 성장이다. 그러면서 이 역행자는 그 상황을 진짜 제가 이 문장 때문에 블로그를 열었던 거거든요. 그 문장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실패와 시행착오는 필연적인 것이다. 이 순간에 회피와 합리화보다는 레벨업 순간이 왔구나 라고 즐거워하면 된다. 세상에 즐거워하라고 나오고 있어요. 실패가 다가오면 크게 기뻐해도 좋다. 당신의 수준보다 높은 과제가 눈앞에 나타났고 곧 레벨업 할 거라는 뜻이니까, 자유와 가까워졌다는 뜻이니까. 여기서 제가 어떤 문장일 것 같아요? 실패가 다가오면 크게 기뻐해도 좋다. 이거 보고 제가 아, 자청님 그릇 정말 남다르다. 누가 실패, 시행착오 상황에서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그 정도까지의 내면의 그릇을 가진 사람이면 다 된 거예요, 이미. 저도 여기까지 도전해보고 싶어요. 저도 지난달 한 달 반 그렇게 힘든 시간 겪으면서 이제 좀 안정기에 들어왔는데 정말 폭풍 같은 문제들과 폭풍 같은 상황 속에서 폭풍 성장했어요, 제가 진짜. 여러분, 힘들 때 사실 자청님은 그냥 즐거워하라고 하는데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내 문제를 나처럼 똑같이 고민해주는 사람 주변에 없어요, 솔직히. 그쵸? 말해보면 아우 야 힘들겠다 하지만 내 마음만큼 그렇게 깊이 있게 공감해주는 사람 없어요. 내 자신을 내가 먼저 격려해주면 어떨까요? 거기 있잖아요. 화장실 가면 항상 거기 있는 그 사람, 거울 앞에 딱 서 있는 그 사람 격려해주세요. 진와이스, 너 지금 잘하고 있어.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내 아내도 못 해주는 거, 내 남편도 못 해주는 거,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들게 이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는지 직장 상사는 맨날 아직도 못 끝냈니? 그럴 때 그분들에게 어필하지 마시고 나에게 내 이름 불러주면서 너무 잘하고 있어, 멋지다 해주세요. 그리고 이 폭풍이 지나가면 얼마나 멋지게 폭풍 성장할지 보자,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하나 더 덧붙이고 싶어요. 크게 기뻐해도 좋다, 즐거워하라 하는데 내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들을 하나씩 만들어 두세요. 저는 있거든요. 에이, 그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 말고, 그거는 잠깐은 즐거운데 이렇게 하는 거는 내 몸을 결국은 상하게 하고 실질적인 즐거움은 안 돼요. 저는 어떤 즐거움이 있냐면, 저 진짜 힘들 때 진짜 이렇게 해요. 아, 힘들다. 그러면 이거 다 내려놓고 노트북 딱 열어서 어디 들어가냐면 제 채널 들어가요. 구독자 숫자 보면서 즐거워하냐? 아니요. 진짜 힘들 때는 어디 가는지 아세요? 댓글에 가요. 그래서 저 응원해 주시는 글들 많고 영상 좋았다, 이런 거 좋았다, 그 글들 보면서 제가 소통해요. 저는 댓글 단다 이 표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거기에 진심으로 저에게 소통을 청해 오신 그분께 제가 진심으로 답하면서 있다 보면은 아까 막 지쳤던 거, 힘들었던 거, 이렇게 이렇게 가라앉았던 게 쑥 올라오면서 에너지가 꽉 채워져요. 그런 거 있죠. 충전기에 배터리 딱 꽂는 것 같이 이만큼 채워져서 기분 좋게 다시 현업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은 어떤 즐거움의 포인트가 있어요? 때론 아내가 남편이 크게 격려해 주시는 분도 있어요. 아니면 아이들과 잠깐 대화 나누는 것이 나한테는 에너지 충전일 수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인풋의 시간을 좀 가지세요. 이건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렇게 좋은 책 깊이 있게 읽으면서 그 안에서 쭉 흡수하면서 나를 채우는 거. 그리고 정말 힘들 때는 그런 거 있죠. 내가 정말 듣고 싶었던 강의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세미나 참석 같은 거. 조금 고가 강의여서 아, 내가 월급으로 조금 힘들다 했던 것들 진짜 힘들 때는 그럴 땐 조금 지르세요. 그리고 정말 자주 오지 않는 세미나 같은 거 참석해서 정말 그 안에 나를 던져 넣으세요. 그래서 내 안을 가득 채우는 그 시간. 그 시간을 가지면 그 인풋으로 이렇게 마른 장작처럼 말랐을 때 나를 충분히 촉촉하게 안에 생명수처럼 가득 채워서 다음 여정을 갈 수 있게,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 문제를 밟고 딱 점핑할 수 있게 그렇게 스스로를 격려해 보시면 어떨까 해요. 힘들 때 그냥 힘내라고 하지 마시고 자기 스스로에게 말해주시고 즐겁게 갈 수 있는 즐거움의 나만의 포인트들 하나씩 만드시고 과감하게 나를 위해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포인트를 해서 약간씩 지름실 그냥 받아들이셔도 돼요. 그때마다도 늘 경제적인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해 마무리하면서 올 한 해 힘들었던 것들 나한테 어땠는지, 그게 힘든 포인트로 끝날 건지, 그 어려움에서 내가 배운 건 뭔지 딱딱 챙겨보시고 앞으로 난 더 성장할 거니까 23년도 좋은 일만 있을 거야? 그건 어쩌면 그냥 설탕 같은 것 같아요. 입에는 달지만 이빨만 썩잖아요. 진짜 나는 높이 높이 나를 거고 크게 성장할 거기 때문에 문제들 올 거야. 난 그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기가 막히게 성장할 거니까 23년도도 화이팅! 나한테 제일 먼저 해주세요. 저는 여러분에게 해드릴게요. 제 댓글에도 저한테 좀 해주시면 저도 좋고요. 2023년도 여러분 실패 시행착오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엄청나게 성장하실 거니까. 우리 23년도도 화이팅입니다. 재개발은 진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번 남겨주세요.